주인병 목사님은 본인이 섬기시는 번영로교회 한 육십 주년 되실 겁니다. 네, 그렇게 헷갈리신 것 같고, 또 오광정 목사님은 여러분 또 오광정 목사님답게 예, 영상을 좀 보내주십시오 했더니 이제 저렇게 인사의 말씀, 역시 목사님답죠, 오 목사님답게 이렇게 인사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홈커밍 데이를 맞이해서 어떻게 우리 교회를 함께 지나가셨던 분들을 기억하고 아, 함께 나눌까라고 생각하였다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목사님이 뭐, 어, 섬기셨던 교회에서 했던 것에 대해서 제가 아이디어를 하나 얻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강림교회를 삼십 년 전서부터 그리고 이십오 년 전까지 우리 교회를 에, 지금 현재 다니시거나 떠났지만은 떠나셨거나 하여튼간 상관없습니다. 삼십 년 전서부터 내가 삼십 년 전에 강림교회를 섬겨왔습니다. 이십오 년 전까지요. 이렇게 한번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실까요? 예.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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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김순진 권사님 댁도 이렇게 함께 하셨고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오셨는데 감사를 드리고요. 그러면은 이십오 년서부터 이십 년 사이에 내가 강림교회 지금까지 나와 계시든지 아니면 그때 내가 이 강림교회를 섬겼습니다 하시는 분들 또 자리에서 함께 또 일어나 주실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년, 예, 십 년서부터 이십 년 사이에, 예, 지금부터 십 년 전 그리고 이십 년 사이에 제가 이 강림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분, 부르셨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 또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또 이제 요때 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전서부터 십 년 전 사이에 제가 강림교회를 섬겼습니다 라고 하는 교인들, 교역자들 또 자리에서 함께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우리 박태일 목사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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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이제 아시겠죠? 나머지 계신 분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셔야 됩니다. 예, 지금 오 년 전서부터 지금까지 이 교회를 제가 섬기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함께 하신 분들의 명단이 여기 쭉 다 있는데요. 어, 제가 알고 있는 분들이 이름도 빠진 것도 있고 그런데요. 다 그래도 한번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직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 적어주신 대로만 읽겠습니다. 서인숙, 정수진 목사, 이상균 목사, 김지원 권사, 김승진, 이창숙 권사, 우광목 권사, 남궁진영 권사, 박해일 목사, 박인혜 사모, 이창, 오미경 집사, 황인숙 권사, 최순신 권사, 고창균, 유창, 윤창준 집사, 정태인 권사, 이런 분들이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셨는데 제가 미처 이렇게 챙기지 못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은 어, 이렇게 함께 해주셨고 또 오늘 못 오셔서 어저께 오신 분도 계시고 금요일에 오신 분도 계시고 오늘 낮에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 앞에 아, 뭐라고 인사를 드릴까라고 하였을 때 어, 먼저 감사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와 그리고 또한 섬김이 있었기에 강림교회가 이곳에서 이 자리에서 자리 잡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우리 교회를 섬겨주셨던 모든 교우들을 향하여서 감사의 박수 한번 해주실까요? 전혀 의도된 연출이 아닙니다. 갑자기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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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난 연출입니다. 예. 또 한 가지는 죄송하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편이든지 간에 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모습에 대하여서 죄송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우리 일대 목사님 이렇게 오셔서 여섯 번의 귀한 집회를 주셨는데요. 예, 제가 그 뉴저지에 내려갔을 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시골에서 뭐하고 계십니까? 라고 이렇게 옛날에 뉴저지에 있던 교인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시골 사람들이라 집회를 여섯 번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름이 되면은 삼 년 전서부터 수련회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오늘 여섯 번에 이렇게 집회를 갖게 되었는데요. 귀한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마디가 딱 이렇게 떠오르게 됩니다.
빌립보서라고 하는 이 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주셨던 이 말씀 앞에 많이 미치지 못하였구나라고 하는 거죠. 모자랐다라고 하는 것, 부끄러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정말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시게 되었고, 관용을 이루라라고 말씀하여 주셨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많이 모자랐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인사의 말씀을 드리고 용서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강림교회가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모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낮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아, 김영복 목사가 강림교회 일대 담임 목사야? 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자랑입니다. 그렇죠? 여기 젊은 목사님들도 이렇게 많이 오셨고 또 이 주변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었을 때 저희 일대 담임 목사님이 아무개입니다 라고 말하게 되면은 교인들이, 주변의 사람들이 다 놀라게 되고 새삼스럽게 이렇게 저희 교회를 쳐다보게 됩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분이 우리 교회 일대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 속에서 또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 신앙의 자리 가운데서 어느 교회에서 신앙생활 처음 출발하셨습니까? 라고 말하게 되었을 때 강림교회요 라고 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그러한 모습이 되도록 저희들이 충성을 다하겠고 신실함을 다하겠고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의 삶을 살고자 그렇게 영적으로 몸부림치겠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모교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지금 섬기시는 교회 가운데서 헌신과 충성을 다하셔서 강림교회에서 자라오셨던 그 모습들을 그것을 잘 이어가시면서 더욱더 충성된 주님의 교회 일꾼들이 되시고요. 저희들은 여러분의 어머니 교회로서 그 자랑과 아름다운 모습을 지켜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우리 교인들께 감사를 드릴 것은 이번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참 많이 수고를 하였습니다. 삼십 주년의 그런 예, 수-, 예, 행사를 맞이하여서 스스로 알아서 자원하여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애찬하는 것도 또 다가를 나누는 것도 예, 아이서부터 저 뒤에 청년 아이들이 있긴 한데요. 떠들지 말고 예, 예, 청년 아이들이 있는데요. 저서부터 모든 이들이까지 함께 기쁘고 즐겁고 자원하는 마음 가운데서 섬겨오게 되었습니다.
한 몇 년 전서부터 저는 제가 뭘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것보다는 내려놓는 그러한 연습을 하게 되었고, 교인들이 스스로 잘 알아서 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습으로서 살아오게 되었고 사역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도 대형교회 부목사를 쭉 많이 해왔기 때문에 어떤 것을 자꾸만 이끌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이 있는 것을 제가 압니다. 근데 그것을 자꾸만 자꾸만 내려놓는 연습을 하게 되고 교인들이 스스로서 알아서 할 수 있도록 내맡기는 연습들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경험하게 보고 판단하는 것 가운데서 여러 가지 판단이 오게 되지만은 그럴 때마다 입을 닫는 연습을 하게 되고 제단에서 무릎 꿇으면서 교인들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해 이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알아서 여러 모양으로 자원하시고 헌신하시고 수고해 주셨던 우리 교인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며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 예, 예배 자리에 또 홈커밍 데이를 맞이하여서 함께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함께해 주셨던 여러 교역자들께도 또한 감사의 말씀, 이웃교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배 끝나고 그냥 가지 마시고요. 두 가지 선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저희 교회 기념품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주시기 바라고요. 남성교에서 이렇게 준비해서 한 가정씩 이렇게 드리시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친교실로 가셔서 함께 다가를 나누시면서 안부를 묻는 그와 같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